자, 이것은 남학생 4명과 여학생 5명 중에서 대표 3명을 뽑는데요. 그러면 전체의 경우의 수에서 어떤 경우냐면 남학생과 여학생이 적어도 한 명씩 포함되고 싶대요. 여학생과 남학생이 적어도 한 명. 그러면 전체에서 누굴 빼냐면 빼주는 거. 첫 번째, 남학생 3명으로만 대표를 뽑는 경우. 그럼 빼줘야 되죠. 그렇죠? 맞죠? 이 조건 만족한 거 아니잖아요. 그렇죠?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학생 3명으로 대표를 뽑는 경우를 빼주면 됩니다. 그래서 전체는 어떻게 구해야 돼? 이 명수가 전체 9명입니다. 9에서 3명을 뽑고 남학생에서 3명을 뽑는 경우 어떤 몇 명이야? 4, C3을 빼주고 그 다음에 여학생에서 3명을 뽑는 경우 5, C3을 계산해서 두 개를 더해서 빼주면 된다고요.